자, 요렇게가 일 번, 요렇게가 이 번이고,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에서 구한 해의 공통 부분을 찾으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자, 절대값 사 엑스 플러스 일이 일보다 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첫 번째는 사 엑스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자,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일보다 크다고 x는 영보다 크다가 됩니다. 자, 그때 요 범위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크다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수직선을 그려서, 자, 여기쯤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있어요. 자, 얘보다 크거나 같을 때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여기가 공통 부분. 그래서 영보다 크다가 답이고요. 두 번째는 사 엑스 플러스 일이 이제 영보다 작으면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가 앞에 나올 거고, 자, 그게 일보다 크다. 즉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 크다. 자, 마이너스 사 엑스는 음, 이보다 크다고, 양변에 이제 마이너스 사로 나눠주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도 바뀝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다. 자, 요 범위는 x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다잖아. 자, 여기 여백에 좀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돼서, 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여기쯤 있습니다. 자, 얘보다 크다 그랬다고 이렇게. 그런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여기쯤 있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보다 뭐다? 네, 작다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coughs> 아, 여기를 잘못했네요. 여기가 작다죠? 요 그림을 다시 그려야 돼. 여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 작다. 이렇게 작다. 여기. 그러니까 여기가 답이네. 그래서 x의 범위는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다. 자, 지금 일 번 부등식을 풀면, 네, 요렇게 되거나 지금 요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절대값 사 엑스 플러스 일이 자, 육보다 작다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 네, 사 엑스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네, 사 엑스 플러스 일이 이제 육보다 작다고요. 그럼 사 엑스가 오보다 작다. 그래서 x는 사분의 오보다 작다. 자, 요 범위는 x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크다네요. 그럼 이렇게 수직선을 그렸을 때, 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여기쯤 있습니다. 자, 이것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래서 풀었더니, 자, 사분의 오보다 작다. 이렇게 됐으니까 공통 부분이 여기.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사분의 오보다 작다가 답이고, 두 번째는 자, 사 엑스 플러스 일이 이제 영보다 작겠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앞에 붙일 거고, 자, 그게 육보다 작다야. 자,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일이 육보다 작다. 자, 마이너스 사엑스가 그럼 칠보다 작다고. 그래서 x는 자, 마이너스 사분의 칠보다 크다죠. 자, 요 범위는 네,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다야. 그러니까 수직선을 그려서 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여기쯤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으면 가정하에 풀었더니 이렇게 나왔네요. 자, 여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야. 네, 그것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여기가 돼. 그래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사분의 칠보다 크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다. 자, 따라서 두 번째 부등식의 x의 범위는 요 녀석이거나 자, 요 녀석이 되는 거고, 우리는 연립 부등식이기 때문에 일 번에서 구한 해와 이 번에서 동그라미 일 번과 이 번 해에 네, 공통 부분을 찾으면 됩니다. 첫 번째 한번 표시합시다. 자, 영보다 크다. 자, 우리가 여기를 영이라고 한번 잡고요. 영보다 크다. 자, 요렇게 돼서 여기 일 번이죠. 일 번. 영보다 크다. 요거와 그 다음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다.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여기로 잡고요. 얘보다 작다. 요게 첫 번째 일 번의 해. 이 번은 자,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서 플러스 사분의 오까지다. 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은 여기쯤 우리가 잡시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사분의 오 여기로 잡아주면 네, 요렇게 해서 얘가 두 번째 부등식이 되는 거야. 그거보다 작다. 자, 또 여기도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 사분의 칠. 그럼 우리가 여기쯤 잡읍시다. 자, 마이너스 사분의 칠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자, 얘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요렇게 되는 거야. 그죠? 얘보다는 작다. 자, 겹쳐지는 부분이 여기죠. 그죠? 그림에서. 따라서 마이너스 사분의 칠보다는 크고, 자, 마이너스 네, 이분의 일보다는 작다. 또는 영보다는 크고 사분의 오보다 작다가 됩니다. 자, 절대값이 있는데 일 번에도 있고 이 번에도 있어. 그래서 각각 또 첫 번째와 두 번째로, 첫 번째와 두 번째로 각각 나누어 풀고, 에, 전체적으로 구한 해는 일 번과 이 번에서 구한 해에 또 겹쳐지는 부분, 이쪽에 우측 상단 별 세 개, 여기서 답을 찾습니다.